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는 언제 들어도 흥미롭습니다. 그들이 성공에 이르는 과정은 시청자들에게 훈훈한 감동을 안겨주고 또 한편으로는 좋은 정보가 되기도 합니다. MBN은 정환진의 더 CEO와 대박의 비밀이라는 두 개의 프로그램을 통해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조금은 다른 관점에서 바라보고 있는데요. 정환진의 더 CEO가 강의와 현장 다큐멘터리를 결합한 형식을 통해 기업가들의 성공적인 경영 스토리를 소개하고 있다면, 대박의 비밀은 음식점과 서비스업을 위주로 생생한 대박 신화의 이면 보고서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박의 비밀은 맛깔스러운 화면 구성은 물론 음식점 주인들의 인생과 음식점의 역사를 애니메이션으로 소개하기도 하고 키워드를 통해 대박의 비밀을 제시하기도 합니다. 반면에 정환진의 더 CEO는 경영학적인 부분을 위주로 좀 더 전문적인 지식을 제공하고 학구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 모두 조금은 다른 관점에서 성공을 논하고 있지만 성공의 노하우, 경영의 노하우를 알려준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도 한데요. 창업이나 기업 경영을 꿈꾸는 시청자들에게 유용한 정보는 물론 성공의 이야기를 지속적으로 전해주기 위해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불안한 경제 상황 속에서 안정적인 창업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아지고 있는데요. 서울대 소비자학과 김난도 교수팀은 2013년 올해의 소비 트렌드를 코브라 트위스트라는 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개인주의는 더 심화되고 기발한 역발상의 아이디어들이 인기를 얻고 힐링을 꾀하는 트렌드가 더 늘어날 것이며 맛있는 음식에 대한 욕구는 더 강해질 거라는 전망입니다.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불확실성 속에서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경쟁을 벌여야 하는 사람들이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는지를 제시해주는 내용인데요. 이러한 흐름을 방송 역시 빨리 간파해야 할 것입니다. 정환진의 더 CEO와 대박의 비밀이 시대의 흐름에 부합하는 경제 콘텐츠로서 또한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새로운 코브라 트위스트의 역할을 하는 프로그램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